안녕하세요, 유재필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시월 십팔일 토요경마에서 인사드립니다. 네, 연휴가 지나고 치러지는 이제 토요경마는 주간경마로 진행이 됩니다. 토요일 서울 열한 개 경주가 편성이 됐고, 서울 일 경주가 열 시 삼십오 분에 스타트를 하고요. 또 제주는 여섯 개 경주가 편성이 됐고, 제주 일 경주는 열두 시 오 분 네, 발주를 합니다. 지난 연휴 전 마지막 주 마지막 경마일에 좋은 배당과 승부를 했는데, 이번 연휴 이후에 경마 주간도 좋은 배당과 승부를 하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서울 열한 개 경주 중 오 경주, 육 경주 승부처, 그리고 십 경주 마지막 십일 경주 메인 승부처 준비를 했고요. 또 제주는 여섯 개 경주 중 삼 경주, 그리고 마지막 육 경주 메인 승부처 준비를 했습니다. 네, 서울 일 경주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일 경주 국산 육 등급 루키 이세마 천 미터 레이스입니다. 네, 열두 마리 출전하고 있는 가운데 육 번 성실 위너를 제외하고는 모두가 데뷔전에 나서고 있는 신예마들입니다. 네, 육 번 성실 위너도 지난 구월 육일 이제 데뷔전을 치르고 이제 두 번째 경기에 출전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제 주행검사 그리고 데뷔전 이후에 어떤 걸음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냐가 최대 관건일 수밖에 없고, 또 그렇기 때문에 이변의 가능성이 항상 있는 이제 이세마 레이스죠. 그래서 이번 흐름에서 이제 육 번 성실 위너도 이제 순발력이 있기 때문에 선두권 레이스가 가능하고, 또 사 번 에코스타도 순발력을 보여줬고, 또 게이트 이점이 있는 만큼 이제 앞선 전개를 노릴 이제 대표적인 이제 말들이죠. 어, 여기에 또 주행검사 당시에 끝걸음을 보여줬던 말들이, 어, 몇 마리가 있는데, 저는 이제 그 중에서 이제 복병권 말로, 어, 외곽에 있는 십 번 금화 온포인트의 네, 끝걸음 한 마리 체크를 하겠습니다. 일단 순발력은 그닥 좋지가 못했지만 라스트 걸음은 네, 분명하게 보여줬고, 또 갖고 있는 혈통 기대치도 네, 상당히 좋습니다. 네, 형제마들의 성적이 괜찮고, 또 금화 온포인트도 주행검사 당시 끝걸음, 그리고 훈련 과정 속에서 병합까지 하면서, 어, 단단하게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약간 순발력에서는 밀리겠지만, 어, 라스트의 네, 추입력을 분명하게 발휘해 주면서, 어, 뭐 이변의 가능성도, 어, 갖추고 있는 복병 전력으로 네, 십 번 금화 온포인트 체크를 합니다.
서울 이경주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편성입니다. 천이백 미터 일반 편성이지만 이세마들이 몇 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세마들의 성장세가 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대표적으로 가장 안쪽에 있는 일 번 라운킹스맨입니다. 데뷔전에 나서고 있는 이세마인데, 주행검사 당시 뭐 순발력은 좋지 못했지만 라스트 걸음이 네, 상당히 좋았고, 또 훈련 과정에서의 성장세도, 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어, 무난하게 스타트만 나와준다면 어느 정도 앞에 붙여놓고 뭐 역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전력으로, 어, 주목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또 다른 이세마 칠 번 파워풀 라이트 역시 주행검사 당시에 어, 가능성을 네, 비춰줬고 또 연습주행까지 하면서 전력을 다져놨습니다. 또 훈련 과정에서도 네, 병합훈련을 하면서 네, 걸음을 늘려서 출전을 하고 있는데, 네, 이번 경주 선의권에서 역전을 노릴 수 있는 복병권 전력으로 기대하고 있는 칠 번 파워풀 나이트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삼 경주 국산 육 등급 천사백 미터 편성입니다. 네, 거리가 네, 관건인 가운데 네, 이 세 마들과 삼 세, 사 세들이 이제 혼재되어 있는 상황이죠. 네, 그런 가운데 성장세가 좋은 이 세마 칠 번 라이브 스타, 어, 단연 눈에 띄는 전력입니다. 데뷔전 입상에 이어 뭐 지난 두 번째 경주는 좀 입상에는 아쉽지만 그래도 네, 끝걸음에 대한 경쟁력을 분명하게 보여줬고, 어, 모래에 대한 적응력 그리고 끝걸음 갖고 있는 혈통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이번 천사백 미터 늘어난 거리 충분히 뭐 극복이 가능한 전력으로, 어, 평가를 하고 있고요. 또 여기에 라스트 걸음 있는 사 번 금빛 파워, 네, 사 세 마지막 데뷔가 조금 늦었죠. 그래서 지난 구월 십삼일 데뷔전을 치르고 이번이 두 번째 경주입니다. 하지만 끝걸음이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반면에, 어, 순발력이 좀 부족한 게 단점이긴 하지만, 어, 이것도 뭐 실전을 거듭하면서 조금씩 좋아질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 일단 지난 데뷔전을 천사백 미터에서 치르면서 거리 경쟁력을 네, 보여줬던 만큼 이제 앞선 페이스가 그렇게 빠르지 않고 잘 붙여서 따라가 준다면, 어, 충분히 끝걸음은 발휘해 줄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를 합니다. 뭐 이외에도 뭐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줬던 이제 말들이 있는데, 이제 복병권에서 저는 육 번 음파 질주를 좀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월 데뷔전 그리고 사월 두 번째 경주를 치르고 어, 중간에 이제 공백이 상당히 길어졌는데 일단 주행검사 이상 없고 또 훈련 과정도 괜찮고 그리고 주행검사 당시에 이제 의도적으로 이제 모래를 맞추면서 모래에 대한 적응력도 키워놨기 때문에 원래는 이제 순발력을 좀 보여줬던 말인데 어, 지금 흐름에서 이제 선의권 레이스도 충분히 가능하다. 그리고 끝걸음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선의권에서 좀 잘 풀어나간다면 역전도 기대해 볼 수 있는 복병권 전력으로 육 번 음파 네, 질주 네, 주목을 합니다. 제주 일 경주 육 등급 구백 미터 편성입니다. 구백 미터 거리 경쟁력을 보여줬던 이번 거승 태자가 지난 경주 입상에 이어 네, 이번에는 인계 뒷점을 또 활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데뷔전 나서고 있는 이세마 삼 번 천하무적입니다. 네, 주행검사 당시 순발력과 또 끝걸음에 대한 경쟁력을 보여줬는데 이번 데뷔전이지만 개 뒷전과 선의권 레이스는 충분히 풀어나갈 수 있는 전력으로 주목이 됩니다. 네, 여기에 이제 앞선권을 또 노릴 수 있는 말들이 다수 있는데, 네, 복병권 전력으로는 네, 구 번 청암수의 구백 미터 경쟁력을 이제 보고 있습니다. 네, 구백 미터 이제 삼 착을 하긴 했지만 이제 끝걸음을 이제 보여줬던 말이고, 선의권 레이스가 가능한 만큼 이번에 어, 앞선을 좀 욕심낼 수 있는 말들이 다수 있기 있는 흐름 속에서 네, 선의권에서 역전을 기대할 수 있는 육 번 청암수 한 마리 체크를 합니다. 서울 사경주 국산 오 등급 암말 천삼백 미터 편성입니다. 이제 암말들과의 경쟁 그리고 천삼백 미터 거리가 관건인 가운데 지난 데뷔전 우승을 했던 이세마 육 번 위즈 드림이 승군전에 나서고 있죠. 네, 순발력을 갖추고 있고 네, 이번에도 선두권 레이스를 펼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승군전 늘어난 천삼백 미터 거리에서 얼마만큼 버텨낼 수 있냐가 관건일 것 같은데, 육 번 위즈 드림 말고도 이제 빠른 말들이 있죠. 칠 번 두손 으뜸도 네, 순발력이 있고, 또 팔 번 섬돌모르도 네, 지난 경주 선두권 레이스를 펼쳤던 말, 그리고 십 번 라온 사일런스도 네, 순발력, 십일 번 스티플도 네, 순발력을 갖춘 이세마입니다. 네, 이런 말들의 압박이 있는 상황에서 과연 얼마만큼 버텨낼 수가 있냐. 그러면 또 이런 페이스에서 누가 역전을 노릴 수 있냐가 좀 관건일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끝걸음 있는 삼 번 비상벨, 네, 끝걸음을 써왔던 말이고 이번에도 역전을 노릴 수가 있는데 관건은 일단 순발력이 문제죠. 얼마만큼 이 페이스를 따라갈 수가 있냐. 지난 경주도 좀 늦으면서 좀 올라오기는 했지만 좀 아쉽게 네, 삼 착에 그쳤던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이 좀 무난하게만 나와서 어느 정도 붙여놓고 또 페이스가 그렇게 빠르지 않는다면 충분히 역전이 가능하지만 좀 페이스가 좀 빠르게 흘러간다면 또 올라오다가 아쉽게 끝날 수도 있다는 단점을 보유하고 있는 말이죠. 그래서 어느 정도 따라가는 페이스를 생각을 해본다면 사 번 보스토크, 역시 순발력을 보유하고 있는 말이고 또 육 등급에서 뭐 선행으로 이제 우승을 차지하긴 했지만 지난 경주 승군전 천사백 미터는 네, 따라가는 레이스를 펼쳤습니다. 뭐 의도적으로 따라간 건 아니지만 다른 말들이 좀 빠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따라가는 상황이 연출이 됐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좀 적응을 했고, 또 이번에 인게이트 그리고 외곽에 이 빠른 말들을 보내주고 그 뒤에서 좀 더 편안하게 따라가 준다면, 지난 경주는, 어, 좀 자신의 페이스가 맞지 않았기 때문에 다소, 어, 따라가는 전개 속에서의 힘소진이 있었는데 오히려 페이스가 빨라서 그 뒤에서 좀 수월하게 편안하게 따라가 준다면 저는 역전이 가능하다라고 좀 평가를 하고 있고, 여기에 이제 구 번 원더풀 시킹, 네, 지난 경주 네, 추입으로 입상에 성공을 했고, 이때 당시에 놓고 승부를 하면서 이제 아주 시원한 배당까지, 어, 때려냈던 경주였습니다. 어, 따라가는 전개 속에서의 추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당시에 이제 놓고 이제 승부를 했었고, 근데 이번에도 만약에 이렇게 선두권 말들이 이제 오버페이스를 한다면 다시 한번 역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천삼백 미터 추입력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예, 전력 육 번 원더풀 시킹 그리고 사 번 보스토크 체크를 합니다. 제주 이경주 오 등급 천백십 미터, 예, 거리가 관건인 가운데 지금 선두권에 나설 수 있는 육 번 광해 대부가 첫 거리에 도전을 하고 있죠. 어, 광해 대부를 비롯, 비롯해서 천백십 미터 거리에 첫 출전하고 있는 이제 말들도 있고, 또 거리에 대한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 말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번 제주 이경주는 이변의 가능성이, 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병권 전력 한 마리만 체크를 하자면 제 안쪽에는 삼 번 아리향입니다. 네, 천백십 미터에서의 경쟁력 있는 끝걸음을 보여줬던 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순발력이 아예 없는 말은 아니고 그래도 선의권에는 붙여둘 수가 있는데, 지난 경주 같은 경우는 레이스 페이스가 너무 빨라서 네, 끝걸음이 좀 나오지 않았지만 네, 이번에는 뭐 그 정도의 흐름은 아니다 라고 보고 있고, 또 게이트장과 선의권에서 안정적으로 풀어나간다면 역전을 기대할 수 있는 복병권 전력으로 체크를 합니다. 서울 오경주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편성입니다. 천사백 미터 거리를 비롯해서 실전에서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 몇 마리들이 혼전도를 좀 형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천사백 미터 이 거리에서의 경쟁력, 그리고 레이스 흐름상 얼마만큼 안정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냐를 감안했을 때 이번 경주, 어, 충분히 입상권 한 자리를 지켜줄 수 있는 전력이다 하고 평가하고 있는 복병권 승부말을 중심에 놓고 공략하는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제주 삼 경주 오 등급 천백십 미터입니다. 거리가 관건인 가운데 최근 성적을 냈던 말들이, 어, 이번에는 부담 중량의 상승, 그리고 첫 거리, 그리고 포지션이 외곽으로 밀려있는 그런 여건을 맞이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틈을 노릴 수 있는 복병마에게 찬스가 올 수가 있다. 그래서 이 복병마, 배당마를 과감하게 놓고 승부를 하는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서울 육 경주 혼합 사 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편성입니다. 좀 타이트하게 흘러갈 수 있는, 어, 단거리 편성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런 흐름 속에서 이변을 노릴 수 있는 배당마를 과감하게 공략하는 전반부 최대 메인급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제주 사경주 사 등급 천백십 미터. 여기도 천백십 미터 거리가 안건인 가운데 거리 경쟁력 그리고 안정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는 이번 리치 디바인은 높게 평가를 합니다. 예, 선의권 레이스가 가능하고 거리 경쟁력을 꾸준하게 발휘해 왔습니다. 이번에 인게이트 이점을 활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여건을 맞이하고 있고요. 여기 이제 다른 말들은 좀 혼전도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복병마 한 마리 체크를 하자면 재검을 맡고 나오고 있는 팔 번 히든 카드 역시 천백십 미터에서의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이죠. 근데 주행이, 어, 똑바로 가지 않기 때문에 조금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서 네, 재검을 맡고 다시 출전하고 있는데, 어, 이번에 안정적으로만 레이스를 풀어나간다면 이제 선의권에서 충분히 입상을 노려볼 수 있는 복병 전력으로 주목을 합니다. 서울 칠 경주 국산 사 등급 천육백 미터 편성입니다. 천육백 미터 좀 거리가 관건이고 또 편성을 압도할 정도의 뚜렷한 전력은 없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최근 이렇게 경쟁력을 보여줬던 말들이 혼전도를 형성하고 있는 상황에서 또 레이스 흐름도 그렇게 쉽게 흘러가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변의 가능성이 어, 충분히 있는 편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이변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배당만 한 마리만 체크를 하자면 안쪽에 있는 이 번 한강글로리, 천육백 미터 거리 경쟁력을 보여왔던 말로서 지난 경주도 네, 삼 착을 했었죠. 이번에는 인게이트로 들어있는 상황에서 그냥 편안하게 자신만의 레이스를 펼쳐나간다면 선위권에서 한번 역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복병권 이제 배당마로 이 번 한강글로리 주목을 합니다. 제주 오경주 삼 등급 천이백 미터 편성입니다. 거리가 관건인 가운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일 번 용담 챔프가 지난 삼 등급 승군전 천이백 미터에서 바로 입상에 성공을 했고, 네, 이번에도 다시 인게이트 이점이 있는 만큼 선두권 최적 전개를 펼칠 수 있는 좋은 포지션으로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또 여기에 연승을 달리고 있는 칠 번 천상화신 오전 오 승을 달리면서 네, 승률 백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육 연승에 도전하고 있는데 부담 중량은 육십으로 상승을 하긴 했지만 뭐 육십을 달고서도 네, 좋은 모습, 여유 있는 우승을 차지했던 말인 만큼 네, 이번에도 충분히 자신의 능력을 발휘해 줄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변을 노려볼 수 있는 복병말로는 네, 승군전 나서고 있는 팔 번 덤장 파워, 네, 여덟 살짜리 말이죠. 그런데 지금 삼 등급까지 오는 동안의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렸습니다. 하지만 네, 삼 등급 승군을 하면서 어, 최근의 컨디션의 상승세와 더불어 지금 오십 일로 가벼워졌습니다. 근데 오십 일은 정말 오랜만에 다는 상황인데 오십 일을 달고 서라면, 어, 선, 선위권에서 충분히, 어, 기대를 해볼 만한 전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 또 천이백 거리는 첫 출전이긴 하지만 이제 오십 일을 달고 박성관 기수와 선두권 레이스를 펼쳐본다면 충분히 이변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복병마로 네, 팔 번 덤장파워 체크를 합니다.
서울 팔 경주 국산 사 등급 천팔백 미터 장거리 편성입니다. 네, 뭐 장거리에서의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들이 있지만 뭐 단연 눈에 띄는 말은 삼 번 최강 골드죠. 네, 네 살 늦데뷔를 했지만 사전 삼 승을 기록하면서 복승률 백 퍼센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뭐 데뷔 전부터 장거리에 출전하면서 바로 우승을 차지했고, 그 이후에도 꾸준하게 뭐 천팔백 미터 그리고 지난 경주는 좀 공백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천칠백 미터 여전히 좋은 경주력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부담 중량의 상승은 있는데 뭐 여전히 컨디션도 좋고 마체도 뭐 오백 킬로그램 이상이 나가는 만큼, 어, 충분히 뭐 사 등급은 극복해내고 무난하게 벗어날 수 있는, 어, 전력으로, 어, 평가를 하고 있고, 근데 나머지 말들은 상당히 이제 혼전이죠. 최강 골드가 이번 편성에서 무조건 와준다고 해도 누구랑 오냐는 상당히 혼전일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지난 경주 우승을 했던 십 번 원더풀 웨스나 십이 번 강철 전사는 뭐 승군전에 나서고 있는 상황이고, 사 번 러브 오마이는, 어, 끝걸음을 갖추고 있지만 좀 기복이 있는 스타일. 그리고 안쪽에는 일 번 블러드 마운틴은 인게이트 이점이 있는 상황에서, 어, 선행에 나갔을 때가 네, 그래도 네, 걸음이 괜찮은데 이번 경주 선행을 좀 편안하게 나갈 수가 있냐, 좀 관건일 것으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최강골드가 무조건 온다고 해도, 어, 상당히 혼전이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끝걸음 장거리 추입력을 좀 기대하고 있는 오 번 성실영웅을 복병권 전력으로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순발력은 부족하지만, 어, 장거리 경쟁력 보여왔고, 또 이번 경주같이 좀 선두권에 나섰을 때 걸음이 괜찮은 말들이, 어, 다수 있기 때문에 그런 말들이 좀 오버페이스를 한다면, 어, 라스트의 이변을 기대할 수 있는 추입말 오 번 성실영웅 체크를 합니다. 제주 마지막 육 경주입니다. 이 등급 천이백 미터 편성이죠. 음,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들이 있고, 뭐 대표적으로 삼 번 일단 고가 눈에 띄는 전력이지만 이번 레이스 흐름을 감안했을 때 이번에 천이백 미터에서 일 단고와 충분히 승부를 할 수 있는 상황이고, 넘어설 수 있는 찬스를 맞이한 바로 복병마를 공략하는 제주 최대 메인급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서울 구경주 국산 삼 등급 천사백 미터 편성입니다. 좀 순발력 갖춘 말들이 다수 출전하고 있는 천사백 미터 흐름이죠. 네, 그래서 뭐 선의권 그리고 거리 경쟁력을 보여왔던 팔 번 모덴 조크를 높게 평가를 합니다. 모덴 조크도 순발력이 있지만 선의권 레이스를 펼치면서 성적을 냈던 말이고, 지금 삼 등급 승군 이후 이제 적응을 해가고 있죠. 천팔백 미터에서 승군전을 치렀지만 조금 아쉬웠고, 지난 경주는 이제 특별 경주에 출전하면서 좀 외곽 게이트를 좀 극복하기가 힘들었던, 좀 아쉬웠던 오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이제 끝걸음은 보여줬던 결과였고요. 이번 천사백 미터는 어, 선두권을 너도 나도 노릴 것 같아서 이제 팔 번 모덴 조크가 좀 안정적으로 오히려 좀 편안하고 네, 수월하게 풀어나가면서 라스트 역전을 어, 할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좀 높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말들이 어, 그동안 천사백에서 경쟁력을 보여줬던 이제 말들이 많이 있는데 좀 선두권이 좀 타이트하고 어, 하게 흘러갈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 속에서 선의권 또는 추입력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복병마로 사 번 도끼 드래곤의 호전세를 좀 주목하고 있습니다. 도끼 드래곤도 사실 순발력이 있었던 말이고 선행으로 성적을 내기도 했지만 약간 스타트가 원활하지 않으면서 오히려 좀 끝걸음을 발휘해 왔었죠. 어, 하지만 또 김용근 기수가 어, 그럼에도 선행을 나서면서 성적을 어, 내긴 했지만 뭐 굳이 선행을 나서지 않아도 끝걸음은 보여왔던 말로서 이번에는 해리카신 기수와 좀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 지난 경주 같은 경우는 좀 공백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호전된 모습으로서 달라진 어, 경주력을 좀 기대를 하고 있고, 지금 빠른 말들이 선두권을 이제 욕심내면서 사 번 도끼 드래곤이 인게이트를 활용해서 최적 전개를 펼쳐나간다면 한번 이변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복병마로 주목을 합니다. 서울 십 경주 혼합 삼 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편성입니다. 어, 타이트하고 좀 복잡하게 흘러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흐름, 흐름이죠. 안쪽에는 일 번 큐피드잇이 최근에 뭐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이번에 부담 중량의 상승도 있고 또 순발력이 좋은 말들이 다수 있는 상황에서 얼마만큼 편하게 레이스를 풀어나갈 수 있냐가 좀 관건이라서 저는 이런 틈을 노릴 수 있는 배당말을 아예 과감하게 공략하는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서울 마지막 십일 경주입니다. 이 등급 이천 미터 장거리 편성. 네, 아홉 마리가 출전하고 있는데 장거리에서의 경쟁력을 보여줬던 이제 몇 마리가 혼전도를 형성하고 있다. 어, 축선정이 좀 관건일 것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네, 그 중에서 이번 경주, 어, 좋은 컨디션과 또 이천 미터에서의 경주력을 유감없이 보여줄 수 있는 전력이다 라고 평가하고 있는 승부를 중심에 놓고 네, 중배당 한방을 공략하는 토요일 최대 메인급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one hundred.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It's time to look at the enemy. Look in the mirror if he is no friend to me. It's not working out, maybe it's the chemistry. It's time to break up so I can make a better me. Better believe in your mind, cause it's everything. You can mold, shape, find almost anything. All it takes is some time and some clarity to find your identity. It's mind over everything. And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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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so gone, no, I'm never turning back. I won't stop, I'ma fight until there's nothing left. It's so on, you're gonna be hurting bad, cause I've been to hell and back. You don't wanna make me mad, I stay strong, you will never see me crack. And if you get in my way, you gonna feel the wrath. Gotta say it to my face while he's looking back. Mirror breaks after math, when I hate, I attack.
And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